예, 뭐 분위기는 뭐 그야말로 확 달라졌다고 어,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. 어, 우선 이제 무엇보다도 어, 고무적인 것은 어, 어제 뭐 광화문의 경우뿐만 아니라 지방에 가도 어, 그동안 어, 정치에 대해서 또 선거에 대해서 어, 상대적으로 좀 무관심하고 외면해왔던 젊은 친구들이 어, 대거 이렇게 자발적으로 어, 이렇게 어, 참여하고 모이고 있다는 것, 그것이 이제 가장 고무적으로 그렇게 느껴집니다. 어, 정책은 음, 저희가 내일도 아마 정책을 이렇게 좀 발표를 하고 싶은데 아직, 아직도 발표하지 못한 정책들이 많아서 사실 정책 발표할 시간이 이 부족한 것이 오히려 아쉽게 느껴집니다. 할 수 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저희는 정책 선거로 어, 가려고 하고요. 어, 뭐 지금 새누리당은 또 마지막까지 네거티브 선거에 이렇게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데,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이제 좀 지치고 있다, 좀 초조감, 뭐 그런 저는 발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, 뭐 국민들이 결코 네거티브 선거에 대해서 어, 그렇게 용납하지 않으리라고 뭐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
예, 뭐 티비 토론에서 뭐 존재감이 뭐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. 어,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제 욕심껏 할 수 있으면 이제 저는 만족할 수 있는 것인데, 어, 뭐 지금까지 우선은 뭐 제 스스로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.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고, 어, 또 우리 토론 방식 자체가 그냥 뭐 묻고 답하면 끝나는 방식. 그러니까 적어도 그전에 토론에서도 삼 분씩을 주고받는 그런 약간의 자유토론이 이렇게 되면 그나마 조금, 음, 뭐 차별성을 이 부각시킬 수 있는데, 그런 기회는 너무나 적고 대부분은 대단히 형식적인 토론으로 그렇게 이루어져서 그런 부분이 크게 아쉽고요. 어, 오늘은 뭐 이렇게 주제도, 어, 뭐 이렇게 우리 박근혜 후보님도 아주 잘 아는, 아마 자신 있는 그런 아마 주제일 것 같은데 열심히 도와야죠.
네, 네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